기록되지 않은 탈북 이야기. 올댓탈북사연.
여러분은 믿을 수 있습니까? 삼십 년 전에 쓴 편지가 어제 제 손에 도착했습니다. 종이는 누렇게 바래 있었고 접힌 자국은 수백 번 반복된 듯 낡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적힌 글씨는 또렷했습니다. 엄마, 저는 괜찮아요. 엄마도 꼭 살아계세요. 이 편지는 한 남자가 삼십 년 동안 품에 지니고 살아온 어머니에게 보내지 못한 마지막 부탁이었습니다. 편지를 건넨 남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하지만 이 편지만큼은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국정원 북한 담당 케이오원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삼십 년을 기다린 편지 한 장에 관한 것입니다. 한 남자가 어머니를 그리워하며 쓴 편지. 하지만 그 편지는 단 한 번도 어머니에게 전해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그는 어머니의 무덤 앞에 섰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겨울 하나원에서 시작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날은 유난히 추운 날이었습니다. 하나원에 막 입소한 오십 대 남성이 제 사무실로 찾아왔습니다. 그는 마른 체구에 깊게 팬 주름, 그리고 지친 눈빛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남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봉투를 꺼냈습니다. 봉투는 색이 완전히 바래 있었고 모서리는 해져 있었습니다. 요원님, 이거 부탁 하나만 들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무엇입니까? 이 편지 제 어머니께 전해주십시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어머니 연락처를 알려주시면. 그 순간 남자는 고개를 떨구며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어머니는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그럼 이 편지는? 어머니 무덤에라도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품고 살아온 편지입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봉투를 받아들었습니다. 봉투는 놀라울 정도로 가벼웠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남자가 말했습니다. 이 편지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썼습니다. 스무 살 때였어요. 왜 이제야 전하시려는 겁니까? 보낼 수가 없었어요. 어머니가 어디 계신지도 몰랐고 제가 살아있다는 것조차 들키면 안 됐으니까요. 저는 그의 표정을 보며 알았습니다. 이 편지는 단순한 편지가 아니라 한 아들이 삼십 년 동안 지켜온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남자는 천천히 그날을 회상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여름이었어요. 저는 스무 살이었고 어머니는 마흔다섯이셨죠. 그날 아침 어머니는 평소처럼 일하러 나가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점심은 꼭 챙겨 먹어라. 돈은 없지만 마음은 부자다. 그 말을 들으며 그는 웃었습니다. 엄마, 알았어요. 저녁 때 보자고요. 하지만 저녁이 되어도 어머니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어도 다음 날이 되어도 어머니는 집에 없었습니다. 이웃이 조용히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 어머니 보위부에서 데려갔어. 국경지역 불순사상 의심이래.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그날 밤부터 그는 매일 밤 촛불을 켜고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에서 편지를 보낸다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보위부에 끌려간 사람의 가족이 편지를 보내는 순간 그 가족도 의심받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쓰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어디 계신지 살아계신지조차 모르는 상황에서 편지를 쓰는 것만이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 엄마, 저는 괜찮아요. 밥 잘 먹고 있어요. 엄마도 꼭 살아계세요. 제가 찾으러 갈게요. 엄마가 보고 싶어요. 정말 보고 싶어요. 그는 편지를 다 쓴 뒤 봉투에 넣고 가슴에 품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그 편지를 꺼내 읽었습니다. 마치 어머니가 살아계시는 것처럼, 마치 언젠가 이 편지를 전할 수 있을 것처럼. 천구백구십오 년 그는 북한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머니의 소식은 끝내 들리지 않았고 그 자신도 의심을 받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숨어 살기 시작했습니다. 공사장에서 일하고 식당에서 설거지하고 때로는 길거리에서 잠을 잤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절대 잃지 않은 것이 있었습니다. 어머니에게 쓴 편지. 그는 그 편지를 항상 가슴에 지니고 다녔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어떤 위험 속에서도. 이천십팔 년 중국 공안의 단속이 강화됐습니다. 그는 어느 날 공사장에서 일하다가 공안에게 발각됐습니다. 신분증 내놔. 그는 도망쳤습니다. 가방도 돈도 옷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가슴에 품은 편지만큼은 절대 놓지 않았습니다. 그는 산으로 도망쳤고 사흘 동안 굶으며 숨어 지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다른 탈북자의 도움으로 안전한 곳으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편지를 꺼내 다시 읽었습니다. 엄마, 저는 아직 살아있어요. 그리고 언젠가 이 편지를 전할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그는 마침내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어머니의 소식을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탈북 브로커를 통해 동남아를 거쳐 한국으로 왔습니다. 비행기 안에서도 그는 편지를 가슴에 품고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지켜온 편지, 이제 마침내 어머니에게 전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안고 하나원에 입소한 그는 가장 먼저 어머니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국정원 데이터베이스를 통해 조회했습니다. 그의 어머니 김순자, 천구백사십칠 년생, 천구백구십이 년 국경지역 불순사상 의심으로 연행, 그 후 행방미상. 저는 탈북자 명단, 사망자 명단, 실종자 명단을 모두 뒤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가지 기록을 찾았습니다. 이천십 년 서울 무연고자 공원묘역. 김순자, 향년 육십삼 세. 어머니는 이미 십이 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는 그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이천십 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창밖을 바라보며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참 후 그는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언제 한국에 오셨습니까? 이천팔 년입니다. 그럼 제가 중국에 있을 때 어머니는 이미 이곳에 계셨던 거네요. 그렇습니다. 그는 눈물을 흘리지 않았습니다. 다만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조금만 더 빨리 왔더라면. 며칠 후 저는 그와 함께 어머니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서울 외곽의 공원묘역. 작은 비석 하나. 이름만 적힌 간소한 묘비. 그는 무덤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리고 한참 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물러서서 그를 지켜봤습니다. 그는 주머니에서 삼십 년 된 편지를 꺼냈습니다. 봉투는 이미 너덜너덜했지만 그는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삼십 년 전 자신이 쓴 글씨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밥 잘 먹고 있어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나뭇잎이 흔들렸습니다. 엄마도 꼭 살아계세요. 제가 찾으러 갈게요. 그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엄마 보고 싶어요. 정말 보고 싶어요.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스무 살 청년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십 대 중년 남자의 삼십 년간 쌓인 그리움의 목소리였습니다. 편지를 다 읽은 그는 천천히 무덤에 손을 얹었습니다. 엄마 늦었습니다. 정말 늦었어요. 제가 더 빨리 왔어야 했는데, 중국에서 망설이지 말았어야 했는데, 엄마가 여기 계신 걸 알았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왔을 텐데. 그는 고개를 숙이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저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보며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한참 후 그는 눈물을 닦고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편지를 다시 조심스럽게 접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편지를 무덤에 두고 가시지 않습니까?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왜 그러십니까? 이 편지는 이제 어머니가 아니라 저를 위한 편지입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그는 편지를 가슴에 품으며 말했습니다. 이 편지에는 제가 어머니를 사랑했다는 증거가 담겨 있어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이 사랑을 어머니가 자랑스러워할 삶을 사는데 쓰려고 합니다. 엄마, 저는 이제 당신이 자랑스러워할 아들이 되겠습니다. 그는 하나원을 수료한 뒤 작은 식당에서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매달 첫째 주 일요일마다 어머니 무덤을 찾아갑니다. 항상 그 편지를 가슴에 품고 이천이십삼 년 여름 저는 그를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예전보다 훨씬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케이오님, 저 요즘 행복합니다. 다행입니다. 어떻게 지내십니까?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달 어머니 찾아뵙고요. 편지는 아직도 가지고 계십니까? 네. 이건 제가 죽을 때까지 가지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사랑은 때로 편지 한 장에 담깁니다. 보내지 못한 편지, 읽히지 못한 편지. 하지만 그 편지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편지를 쓴 사람의 마음은 진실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겨울, 삼십 년을 기다린 편지는 마침내 어머니에게 전해졌습니다. 비록 무덤 앞에서였지만 그 사랑은 분명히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지금도 한 남자의 가슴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오늘, 지금 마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너무 늦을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그들을 기억하는 작은 행동입니다. 감사합니다.